서울 아파트 열 채 중 약 네 채의 평균 매매 가격이 지난해보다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육 일 부동산 알일일사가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통해 서울 지역 내 동일한 아파트의 작년과 올해 평균 매매 거래가를 비교했는데요. 전체 거래 사천팔십육 건 중 무려 삼십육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천사백구십이 건의 평균 매매가가 작년보다 떨어졌습니다. 구별로 보면 하락 거래 비중이 가장 높았던 곳은 성북구였습니다. 조사 대상 아파트의 오십오 점 구 퍼센트가 지난해 대비 매매가가 떨어진 건데요. 이 밖에 서대문구, 은평구 등도 보합 상승 거래보다 하락 거래 비중이 더 컸습니다.
강남 삼 구 중에서는 송파구가 하락 거래 비율이 사십오 점 팔 퍼센트로 눈에 띄게 높았습니다. 송파구는 최근 가락, 잠실, 방이동 위주로 거래 심리가 위축되고 있는데, 이에 잠실의 대표 대단지 아파트의 실거래가마저 하락하는 모습인데요. 잠실동 잠실엘스 팔십사 점 팔 제곱미터 십이 층 아파트의 경우 올 팔월에는 이십삼억 천만 원에 팔렸었는데, 지난 시월에는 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돼 약 세 달 만에 삼억 원이 훌쩍 넘게 하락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은 올해 들어 연이은 금리 인상과 집값 하락 우려로 매수 심리가 위축되면서 하락폭이 점차 확대되고 있는데요. 서울 아파트 중 올해 최고 매매가가 작년 최고 매매가보다 낮은 경우는 오십 점 구 퍼센트로 절반이 넘었습니다.
이에 대해 여경애 부동산 알일일사 수석연구원은 가파른 금리 상승과 실물 경기 침체 영향으로 급매물만 드물게 거래되면서 가격 하락을 이끌고 있다며 노원 은평은 작년 영끌 수요가 유입돼 가격이 급등했던 지역인데 하락장의 단기 상승 부담감이 확대되면서 하락폭이 커졌다고 분석했습니다.